여러분은 혹시 매일매일 잠을 편안하게 주무시고 계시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삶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인 수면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그리고 아주 현실감 있게 얘기해 보려고 해요. 혹시 평상시에 집이나 주변에서 코 고는 소리가 진짜 크다 또는 숨을 멈춘 것 같았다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아침에 눈은 떠지는데 머리가 띵하고 하루 종일 피곤이 가시지 않는 그런 느낌 말이에요. 사실 이런 증상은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기면 절대 안 됩니다. 이게 바로 수면무호흡증이라고 하는 질병입니다. 쉽게 말해 잠자는 동안에 내 몸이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하는 상태를 뜻합니다. 숨 쉬는 게 일시적으로 멈추거나 너무 얕아져서 몸에 산소가 부족해지는 거죠. 하버드 의대 수면 전문의인 마이클 앤더슨 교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수면무호흡증은 순간적으로 숨이 멎는 현상이 있다든지 심하게 코를 고는 것 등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질병이 아니라 심장병이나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는 무서운 병이라고 경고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병원 검사 없이도 생활습관만 바꿔서 수면무호흡증을 극복하는 현실적인 방법들을 소개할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변화에 성공한 다섯 가지 사례까지 상세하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일 장 수면무호흡증 왜 꼭 알아야 하는가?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정상적으로 숨을 쉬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지만 수면무호흡증 환자는 자다가 일시적으로 숨이 멈추는 현상이 나타나거나 코가 심하게 막혀서 제대로 산소를 공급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이게 왜 큰 문제냐면 낮에 계속 피곤하고 집중이 안 되는 것은 물론이고 장기적으로는 혈압이 올라가고 심장에 무리가 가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위험까지 높아진다는 겁니다. 마이클 앤더슨 교수님은 자신의 연구 논문에서 수면무호흡증 환자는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사망률이 두 배 이상 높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 무시할 수 없는 질환이라는 뜻이죠. 하버드대 의사가 알려주는 생활습관으로 수면무호흡증 극복하는 법 열 가지. 여러분, 지금부터 병원 검사나 기계 없이도 스스로 할 수 있는 생활 속 극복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생활습관이 수면의 질을 얼마나 좌우하는지 여러분도 놀라실 겁니다. 첫 번째, 체중 감량이 수면무호흡증 완화의 핵심. 목과 턱 주변에 지방이 많으면 숨 쉬는 길이 좁아져서 무호흡이 심해져요. 그래서 체중을 오에서 십 킬로그램만 줄여도 증상이 크게 개선됩니다. 예를 들어 팔십 킬로그램인 분이 오 킬로그램만 감량해도 숨이 편해지고 코를 고는 소리가 준답니다. 실천 방법: 매일 아침 삼십 분 걷기나 가벼운 조깅, 인스턴트 음식 줄이고 신선한 채소, 단백질 위주로 식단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담배는 끊어야 합니다.
담배 연기는 목과 기도의 점막에 염증을 일으켜서 숨 쉬는 길을 더 좁게 만듭니다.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수면무호흡증이 훨씬 심해집니다. 금연 후 삼 개월 내에 기도 염증이 줄어들고 숨쉬기가 한결 편해지니 꼭 도전해보세요. 세 번째, 술은 잠들기 최소 네 시간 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술은 근육을 이완시키기 때문에 기도를 더 쉽게 막히게 만듭니다. 특히 잠들기 직전에 술을 마시면 무호흡 증상이 훨씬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자기 전엔 술을 아예 마시지 않거나 최소 네 시간 이전에 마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 등을 대고 눕지 말고 옆으로 눕기입니다. 등으로 누우면 혀와 입천장이 기도를 눌러 숨쉬기 어려워집니다. 옆으로 누우면 이 압박이 줄어들어 무호흡이 크게 감소해요. 옆으로 눕는 습관이 어려우면 등 뒤에 공을 밀착하거나 특수 베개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 방 온도와 습도를 꼭 조절해야 합니다. 숙면을 위해선 방 환경도 중요해요. 하버드대 앤더슨 교수님은 특히 방 온도는 계절에 따라 십팔 도에서 이십사 도 사이가 최적이라고 강조합니다. 너무 더우면 땀이 나고 너무 추우면 몸이 긴장해서 깊은 잠에 들기 힘들어요. 예를 들어 여름엔 에어컨을 이십이 도 정도로 맞추고 겨울엔 보일러를 이십이 도에서 이십사 도로 난방하는 게 좋아요. 또한 습도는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사이가 이상적입니다. 너무 건조하면 코와 목 점막이 자극받아 무호흡이 악화될 수 있고 너무 습하면 불쾌감과 함께 잠이 잘 오지 않을 수 있어요. 가습기나 제습기를 적절히 활용해서 이 습도 범위를 유지하면 숨쉬기가 훨씬 편해지고 깊은 잠을 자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규칙적인 수면 시간 지키기. 우리 몸은 하루 이십사 시간 주기로 생체 리듬을 타고 움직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야 몸과 뇌가 안정돼서 수면 무호흡증 증상도 줄어들어요. 일곱 번째, 스트레스 줄이기 그리고 명상과 심호흡하기. 스트레스가 쌓이면 몸 근육이 긴장되고 기도가 좁아지는 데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매일 십 분이라도 명상이나 심호흡을 해보세요. 마음이 편안해지면 몸도 풀리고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팔. 꾸준한 유산소 운동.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은 심폐 기능을 강화해서 숨 쉬는 힘을 키우는 데 좋습니다. 꾸준히 하면 무호흡 지수가 줄어들어요.
아홉 번째, 밤늦은 시간에 과식과 음주는 피하기. 소화가 잘 안 되면 위산 역류가 생겨서 기도가 자극받아 무호흡이 심해질 수 있어요. 그러니 잠자기 최소 세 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치고 야식은 되도록 삼가해야 합니다. 일열 번째, 정기 건강검진과 전문가 상담 절대 잊지 말기. 본인 상태를 정확히 알고 맞춤형 치료와 생활습관 개선이 중요합니다. 병원이나 전문의 상담은 필수예요. 제삼 장 무호흡증을 극복한 사례 다섯 가지를 공개합니다. 여러분이 더 잘 공감할 수 있도록 실제 생활 속에서 생활습관만 바꿔서 수면 무호흡증을 이겨낸 다섯 가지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사례 일. 김민철 씨 삼십이 세 회사원. 평소 코를 너무 심하게 골아서 가족들이 다 잠을 못 자고 아침마다 머리가 띵했어요. 수면 무호흡증인 줄 몰랐는데 의사 선생님 권유로 생활습관을 바꿔보기로 했죠. 매일 아침 삼십 분 이상 걷기 시작하고 담배 끊고 잠자는 자세를 옆으로 바꿨어요. 처음엔 힘들었지만 육 개월 지나니 가족들이 숨 쉬는 소리가 달라졌다고 하더라고요. 집중력도 엄청 좋아졌고 하루가 훨씬 활기찼어요. 사례 이. 이준호 씨 사십팔 세 자영업자. 술도 많이 마시고 야식도 자주 먹었는데 몸무게도 많이 나가서 심하게 코를 골았어요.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게 쉽지 않았지만 술을 끊고 채식 위주 식단으로 바꾸고 운동을 시작했죠. 일 년 만에 병원에서 검사받으니 무호흡 지수가 정상으로 떨어졌어요. 코 고는 것도 거의 사라지고 아침에 눈 뜨는 게 전혀 달라졌습니다. 사례 삼. 박수현 씨 사십 대 주부. 스트레스와 육아 때문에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명상과 심호흡을 꾸준히 시작했는데 구 개월 정도 지나니 코를 고는 것도 줄고 무호흡 증상도 거의 없어졌어요. 예전보다 하루가 훨씬 즐겁고 기분도 좋아졌어요. 사례 사. 최동혁 씨 삼십오 세 아이티 엔지니어. 야근에 술자리 많아서 잠도 뒤척이고 무호흡도 심했어요. 생활 습관을 바꾸면서 체중 감량도 성공했죠. 특히 옆으로 자는 습관을 익힌 뒤 코 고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었어요. 업무 집중력도 전보다 훨씬 좋아졌습니다. 사례 오. 정유진 씨 이십구 세 대학원생. 시험 스트레스에 불면증까지 겹쳐 너무 힘들었어요. 교수님이 핸드폰과 전자기기 사용 시간 줄이기를 권해서 매일 밤 자기 전에 십 분 명상하고 밤 열 시 이후엔 핸드폰을 껐어요. 덕분에 잠이 깊어지고 낮에 졸림도 많이 사라졌답니다. 사 장 하버드대 교수 마이클 앤더슨이 직접 전하는 핵심 생활습관 총정리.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 혹은 가벼운 유산소 운동. 절대 금연하기, 술도 잠자기 최소 네 시간 전에는 마시지 않기.
자기 전 되도록 옆으로 눕기, 베개 활용하기, 규칙적인 수면 스케줄 철저히 지키기, 명상, 심호흡으로 스트레스 풀기, 밤늦은 식사와 전자기기 사용 최소화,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전문가 상담하기입니다. 당장 실천하여 오늘부터 당신의 건강한 잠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생활습관만 조금씩 바꾸면 수면무호흡증은 반드시 극복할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 건강한 수면을 되찾으면서 활기찬 삶도 여러분 곁으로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